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2023년 2월 처음 산 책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아끼고 아끼다가 한 번에 산 책들이라서 좀 많이 샀어요. 20만원 좀 넘게 들었는데 하나씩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위어드입니다. 책은 독서 모임이어가지고 일단은 책을 다 꺼낸 다음에 하나씩 설명할까요? 이 박스는 좀 그러니까. 자, 일단 위어드, 그다음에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 인간으로 사는 일은 하나의 문제입니다. 마법에서 과학으로 자석과 스핀트로닉스, 그다음에 싱킹 101, 확장된 표현형, 이번에 리커버판이 새로 나와서 샀거든요. 그리고 이거 욕구들, 캐럴라인 랩의 욕구들입니다. 그리고 이거 다락방의 미친 여자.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지도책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사은품으로 신선해서 산 것들인데요. 투명 북마크 세트로 숲인데 조금 이따 다시 살펴볼게요. 이거는 다락방의 미친 여자판 성냥입니다. 이거는 편지지인데 너무 예뻐서 샀어요. 이거는 편지지로 정말 써도 되고 책갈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천천히 살펴볼게요. 네. 일단 처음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지도책입니다. 잘 보이나? 세상을 읽는 데이터 지리학이라고 작년에 되게 화제가 됐던 책인데요. 이 책은 이북으로 보는 것보다는 소장에서 직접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샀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지도책. 이거는 여러 통계학적인 것들을 디자인으로 이렇게 이미지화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해놓은 되게 흥미로운 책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진짜 실물로 사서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그냥 지리뿐만 아니라 세계사적인 문제 같은 것도 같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작년에 화제가 됐고 호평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책은 소장해도 되겠다 싶었습니다. 작가는 제임스 체서와 올리버 무버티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지도책. 그 다음 책은 다락방의 미친 여자입니다. 여성 작가에 관한 한 여전히 최고의 책. 이게 13만 년 만에 다시 출간된 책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읽고 싶어도 이제 다 품절이어서 절판이라고 하죠. 절판이어서 읽을 수가 없었는데 지금 또 사지 않으면 또 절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책은 소장해놔야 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게 페미니즘 문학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그런 기본서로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락방에 미친 여자라는 책을 샀는데 이게 벽돌책이라고는 얘기 들었어요. 벽돌책이라고 얘기 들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벽돌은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 벽돌책을 많이 사서 그런가? 지금 목차를 잠깐 봐볼게요. 페미니즘 시학을 향하여 제인 오스틴, 밀턴의 딸들 메리 셸리, 에밀리 브론테, 샬롯 브론테, 조지 엘리엇, 이렇게 여성 작가들의 작품들을 보면서 이제 그 시대의 여성들이 미친 여자들에 대해서 알려주는 책일 것 같아요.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지겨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겹지 않게 잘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다락방에 미친 여자? 꼭 읽어야 되는 책이어서 소장을 해야 됐다고 생각해서 샀고요. 이런 책은 솔직히 이북으로 읽기는 쉽지 않아요. 읽다 보면 어디까지 남았는지도 모르고 특히 이렇게 두꺼운 책은 금방 집중력이 이북으로는 안 되거든요. 이북으로는 솔직히 소설 같은 거? 페이지 터너 같은 소설들? 그런 게 가독성이 좋은 것 같고 이렇게 좀 집중해서 읽어야 될 것 같고 지식이 될 것 같은 책들은 저는 주로 책을 사는 편입니다. 벌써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언제 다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제 다음 책을 볼게요. 제가 독서 모임을 하는데 거기 회원님 중에서 이 책을 엄청 추천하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책을 사봤습니다. 캐럴레인 냅의 다른 책 있거든요. 근데 그 책도 아직 다 못 읽었어요. 다른 책이 어딨냐면 네, 이 책. 명랑한 운동자. 이것도 굉장히 화제가 됐던 책이죠. 지금 조금 늦은 감이 있진 않은데 아직 이 책도 못 읽었는데 근데 그분은 이 책보다 이 욕구들이라는 책을 더 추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구매했습니다. 캐럴라인 냅 2권. 이제 이거 같이 읽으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확장된 표현형입니다. 제가 이기적 유전자 책을 읽었어요, 작년에.
여기 있습니다. 이기적 유전자 책을 읽었는데 읽고 나서는 확장된 표현형에서 더 많은 얘기를 다루겠다고 계속 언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책만으로는 뭔가 다 끝나지 않은 느낌? 그런 게 있었는데 기존의 확장된 표현형 책은 너무 못생겨서 선뜻 사고 싶지가 않았는데 이번에 리커버 돼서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는 사야겠다. 때가 왔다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여기 이기적 유전자 그 다음 이야기 40주년 리커버판 기대가 됩니다. 이기적 유전자에서 굉장히 혁신적인 그런 개념들이 여기서 어떻게 더 탄탄하게 다뤄질지 되게 기대가 됩니다. 다음 싱킹 101 요즘 베스트셀러더라고요. 그래서 더 나은 삶을 위한 생각하기 연습이라고 써있습니다. 예일대 최고의 심리학 명강의. 예일대는 못 갔지만 명강의를 같이 들어보겠다. 그런 생각으로 샀습니다. 이런 것도 이북으로 보기는 좀 많이 졸리더라고요. 이런 거는 이렇게 책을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읽어야 재밌을 것 같아요. 과연 재밌게 읽을 수 있을지. 요즘 근데 되게 화제가 되는 책이어서 벌써 3쇄가 됐네요. 3세 인쇄라고 써있어요. 확증 편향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나올 것 같아요. 싱킹 101, 왜 101인지 읽어보면서 그 이유를 찾아보겠습니다. 그 다음, 자, 김갑진 교수님의 마법에서 과학으로 자석과 스핀트로닉스 책입니다. 안될과학이란 유튜브를 보는데 거기 김갑진 교수님이 나와서 설명을 해주세요. 근데 엄청 쉽고 또 새로운 방법으로 과학적 원리를 설명해 주셔서 진짜 너무 이해가 잘 됐거든요. 근데 그거를 다 적어낸 책이 이 책이라고 해서 다시 한번 잘 알아보고 싶어서 이 책을 샀습니다. 그 자석의 원리에 대해서 되게 설명 잘 해주시는데 너무 이해가 잘 가고 그동안 배웠던 과학이 왜 그렇게 가르쳤을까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정치에 관한 책입니다. 인간으로 사는 일은 하나의 문제입니다. 이 김영민 교수님의 책인데 이것도 굉장히 호평을 많이 받은 책으로 알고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 정치에 대해서 정치와 삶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래서 인간으로 사는 거는 다 정치적 문제다라고 제목이 담고 있는데 어떻게 깊게 더 사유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보니까 도판도 되게 많네요. 지루하지 않게 잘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표지보다 이 내용이 더 재밌어 보이는데요? 표지는 뭔가 좀 답답한 철학적인 내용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안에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 사실 이 책은 이북으로도 읽을 수 있어요. 제가 보는 플랫폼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리디북스였나? 거기 리디셀렉트 구독을 하고 있는데 거기 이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두꺼운 책은 또 사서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작가가 있는데 그 작가님의 인생책 중에 은하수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 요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화도 보긴 봤는데 그 영화는 좀 많이 압축된 게 많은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쉬운 게 있었거든요. 보면서도 재미는 있었지만 너무 정신없고. 근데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왜 이게 인생책이라고 하셨는지 저도 읽어보면서 그 인생책을 느껴보고 싶어요. 이게 영국식 블랙 유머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제가 다 이해를 할 수 있을지 되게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 산 책 중에 가장 두꺼운 것 같아요. 이게 합본이거든요. 원래 여러 권인데 하나로 다 합친 거여서 이렇게 두꺼워진 것 같은데 읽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책입니다. 위어드인데 제가 최재천 교수님의 유튜브도 구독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 책에 대해서 추천을 하셨어요. 그랬는데 이번에 독서 모임 선정 도서로도 되어서 잘 됐다 하고 이 책을 구매하였습니다. 그래서 위어드가 WEIRDA 약자들을 합친 위어드가 됐는데 전체적인 뜻도 weird예요. 그래서 서구의 교육 수준이 높은 산업화된 부유한 민주적인 사람들, 그들의 뇌, 문화적 진화의 힘 이런 거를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조지프 헨릭의 책이고요. 인간의 심리와 사회의 진화론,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집단의 탄생. 이게 서구적인 시각만 많이 다루고 있다고 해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다고는 말씀하셨거든요. 다 너무 서구 중심으로 설명을 하다 보니까. 근데 요즘 나오는 책들이 다 동양의 발전보다는 서양의 발전사와 왜 그렇게 되었는가, 서양인의 관점에서 연구한 것들이 대다수더라고요. 근데 일단 우리가 서구가 되었고 서구 문명의 교육을 받으면서 영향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사회상하고도 크게 많이 다르진 않을 거라 생각해요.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이해할 수는 있을 정도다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책 소개는 마치고 이번에 받은 사은품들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가 책갈피예요. 책 모양 카드, 애기 능금이라고 하는데 보이시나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여기다가 쓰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안 쓰고 어디다 붙여놔도 예쁠 것 같고 예쁘지 않나요? 이거 하나 했고, 얘네는 책갈피입니다. 제가 숲속 모양으로 선택을 했고요. 예쁜데 뭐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숲이고, 그 다음 연무가 이렇게 낀 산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 예쁩니다. <gasps> 너무 예뻐요. 네, 딱 3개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다락방에 미친 여자판 성냥입니다. 미친 여자라면 성냥쯤, 불장난쯤은 우습게 할 수 있겠죠. 그런 모티브로 성냥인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반대로 열어야 될까요? 오, 멋집니다. 성냥. 성냥에 여기까지. 한번 불 붙여볼까요? 아니요. 아까우니까. 네, 성냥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리뷰를 마쳐보겠습니다. 잡아야 되네. 아이고, 아이고.